이제 본격적으로 금리 인상의 시대가 끝나고 금리 인하의 시대로 돌아섰습니다. 금리가 급등했던 시기에는 금리가 주택시장의 모든 것을 결정하는 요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비아파트 앞으로 엄청난 투자 기회가 열립니다. 왜 그러느냐? 가장 큰 수혜를 얻는 종목은 바로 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 되는 부동산 박일권입니다. 미국에서 전격적으로 금리 인하를 단행을 했습니다. 0.5% 빅컷을 단행을 했는데요. 그에 따라서 앞으로 우리나라 한국은행 또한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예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금리 인상의 시대가 끝나고 금리 인하의 시대로 돌아섰습니다. 앞으로 금리 인하가 미칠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될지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파격적인 금리 인하가 시작됐습니다. 아파트를 능가할 정말 엄청난 투자 기회가 비아파트에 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금리 인하가 본격화됐습니다. 두 번째로는 현재 부동산 시장 상황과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부동산 시장에 변곡점이 왔습니다. 즉 터닝 포인트가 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야 될지 같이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금리 인하가 본격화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020년 초에 금리 인하가 끝나고 무려 4년 6개월 만에 미국이 0.5% 금리 인하를 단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한국이 1.5% 갭으로 줄어들었고요. 5.5%에서 5%로 지금 바뀌었고 올해 말까지 약 4.5%, 0.5% 더 내린다고 지금 예상들을 하고 있고요. 내년에는 약 3.5% 중금리가 예상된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한국도 10월이나 늦어도 11월 달 안에는 금리 인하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딜레마에 빠져 있죠. 왜 그러냐? 가계부채가 지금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고 지난달까지만 해도 무려 8조 원이 한 달 만에 늘어났다고 합니다. 또한 서울의 아파트값 최상급지를 중심으로 급등을 하고 있지요. 그래서 한국은행 또한 가계부채가 너무 커지고 있고 아파트값이 급격하게 일어나니까 여기다가 금리 인하를 하면 집값 상승에 불을 지르지 않겠느냐 해서 걱정스러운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료를 보시면 시중은행의 대출 금리가 지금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 변동금리가 4%대에서 6%대까지 형성돼 있고요. 주택담보대출 혼합형 금리라든지 신용대출 금리도 3%대 후반에서 5%대 중후반까지로 돼 있는데 추세 자체는 지속적으로 우하향 금리 인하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금리 인상이나 인하는 자산시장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이 금리 인상이나 인하가 속도가 굉장히 빠른다든지 폭이 굉장히 크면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폭이 더욱더 커진다. 이번 코로나 사태 이후에 금리 인상이 주택가격 하락폭을 키운 이유는 보시는 것처럼 급격하게 1년 반 만에 제로금리에서 5%가 넘는 금액으로 급등을 했기 때문에 하락폭이 굉장히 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향후에 금리 인하의 폭과 속도는 아주 빠르진 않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금리 인하가 즉각적으로 부동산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기는 어렵다라고 보여지고요. 하지만 앞으로 금리 인하로 인해서 매수 심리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느냐? 금리 인상에 불확실성이 제거되기 때문이죠. 앞으로 금리가 더 올라가지 않고 내려가거나 보합 정도를 유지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거기에 발 맞춰서 투자 수요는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따라서 금리가 급등했던 시기에는 금리가 주택시장의 모든 것을 결정하는 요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금리만 가지고 집값이 급등하거나 급락하는 상황은 오지 않는다. 앞으로는 다양한 주택의 수급 상황이나 정책이나 유동성이나 경기 상황 등 여러 가지가 앞으로 주택시장에 영향을 미칠 예정이고요. 그 중에서도 수급, 정책, 유동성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현재 시장 상황과 방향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시장 상황 어떨까요? 서울 아파트 시장과 비아파트 시장을 나눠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서울 아파트 시장은 수급 완전히 무너졌죠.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나는데 공급 자체가 30% 이상 급감을 한 수급이 꼬인 상태, 수급 불균형. 거기다가 윤석열 정부의 규제 완화, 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서울 아파트의 매매가가 전고점 대비 90%가 회복이 됐습니다. 그래서 최상급지 같은 경우는 신고가 전고점을 돌파하고 있고요. 중하급지 같은 경우도 80%대까지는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서울의 최상급지를 중심으로 해서 아파트 값이 급등을 하다 보니 정부에서는 아파트 가격 상승을 잡기 위해서 규제 정책으로 전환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공급 확대는 공급 확대로 하되 수요를 누르기 위한 대출 규제 정책으로 전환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면에 비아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전세 사기나 전세가 급락, 또 공시가 규제 126% 룰에 의해서 지금은 최악의 상황입니다. 바닥권이지만 앞으로 금리 인하와 또 정부의 아파트 매매 전세가 상승을 막기 위한 비아파트 정상화 정책을 앞으로 더더욱 더 활성화시킬 겁니다. 20 대책과 88 대책이 나왔지만 앞으로 더욱 비아파트 시장을 살리기 위한 정책을 쓸 수밖에 없다.
따라서 정부는 투트랙을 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아파트 값은 안정을 시켜야 되는 상황이고요. 비아파트는 정상화를 시켜서 아파트와 비아파트의 밸런스를 맞출 정책을 앞으로 계속적으로 추진할 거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시장 방향은 어떻게 될까요? 서울의 아파트 단기 급등에 대한 피로감이 쌓여 있습니다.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죠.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이미 선반영되었고요. 주택담보대출의 금리 또한 많이 내려간 3%대 후반, 4%대까지 내려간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어. 단기간에 꼭지 아니야? 라는 인식들이 퍼져나가고 있기 때문에 추격 매수는 좀 금하시고요. 시장 상황에 맞춰서 아파트 매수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좀 조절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주택가격을 상승시키거나 하락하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요. 금리 인하는 당연히 집값 상승할 수 있는 요인입니다. 대출 규제는 당연히 집값을 하락시킬 수 있는 요인인데요. 금리 인하보다 대출 규제에 따른 영향력이 더 크다라고 보여집니다. 금리 앞으로 더 이상 급격하게 하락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고요. 거기다가 대출액 자체는 점점 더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따라서 아파트 같은 경우는 추가 상승에 대한 에너지가 약화가 되면서 매수세가 약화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2024년 상반기에는 전세 수요가 매수 수요로 전환이 됐습니다. 따라서 중하급지 같은 경우는 최초 아파트 매수세가 들어왔고요. 상급지 같은 경우는 대출을 활용한 갈아타기 수요로 인해서 급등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올 하반기 내년 초까지 어떻게 될까요? 이런 아파트 매수세가 전세 수요로 전환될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매매가보다 전세가가 급등할 여지가 커 보이고요. 앞으로 아파트값 상승은 전세가에 따라서 결정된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런 금리 인하에 따른 앞으로의 아파트 시장은 금리보다는 전세가에 따라 연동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금리 인하의 가장 큰 수혜 바로 비아파트가 받을 건데요. 비아파트 시장에 투자 기회가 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부동산 시장의 변곡점과 대응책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는 서울의 최상급지나 상급지는 강보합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커 보이고요. 중하급지는 실수요자를 중심으로 한 상승세가 이어질 것 같다. 그리고 전세가 상승률은 점점 커질 수밖에 없고요. 왜 그러느냐? 입주 물량이 급감을 하고 있고요. 기존 구축 아파트의 전세 매물도 점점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또한 이 금리 인하에 따라서 전세 대출 금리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전세자금 대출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수요가 커질 수밖에 없고요.
급격하게 오른 아파트의 매수세가 관망세로 돌아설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내년 초나 상반기까지는 강보합 장세를 유지할 거로 예상이 되고요. 특히 서열간 갭매우기, 최상급지와 중급지, 하급지의 서열간 갭매우기가 계속적으로 일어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비아파트 앞으로 엄청난 투자 기회가 열립니다. 왜 그러느냐? 금리 인하의 가장 큰 수혜를 얻는 건 바로 비아파트고요. 비아파트 살리기 위한 정책들이 계속해서 나올 예정입니다. 거기다가 비아파트 같은 경우는 10분의 1 토막, 정말 공급 소멸됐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공급이 전멸을 한 상태고요. 지금 전세가와 매매가가 바닥이기 때문에 더 이상 빠질 일이 없다. 빌라, 오피스텔, 도시형 생활주택, 상가, 지식형 산업센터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수혜를 얻는 종목은 바로 빌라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최상급지의 재개발 예정지 지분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개발 시에는 최고가 아파트가 될 곳으로 투자를 선택과 집중하셔야 되는데요. 바로 그저 어디다? 바로 용산 한강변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 추진되는 지역. 두 번째는 주거용 오피스텔 또한 큰 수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서울의 아파트 값이 급등함에 따라 시간상의 문제일 뿐이지 주거용 오피스텔 매매 가격 또한 연동돼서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특히 지역으로는 마포, 용산, 성동, 마용성 지역을 중심으로 투자의 방향을 잡으시는 게 좋겠다. 왜 그러느냐? 마용성 같은 경우는 직주 근접의 끝판왕입니다. 특히 대규모 재개발 사업들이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의 매매가가 신고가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아파트의 대체제인 주거용 오피스텔, 원룸은 단순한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볼 수 있는데 1.5룸이나 투룸 같은 경우는 수익형 플러스 실거주, 거기다 매매 차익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앞으로 금리 인하로 해서 오피스텔의 수익률이 바닥을 찍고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평균 수익률이 4%지만 5%대, 6%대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매매가는 지속적인 하락을 한 상태고요. 월세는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으로 잡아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용성광의 주거용 오피스텔은 여러 가지 차원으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실거주도 가능하시고요. 지금 급매 같은 경우는 정말 1억이 안 되는 정말 초소액 투자로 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고요. 거기다가 안정적인 임대 수익까지 잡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주변 지역의 대규모 개발 이슈가 받쳐주는 지역은 시세 차익까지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금리 상승의 시대는 끝났고요. 앞으로 금리인하 시대가 왔습니다. 실거주하실 분들은 당연히 아파트를 1순위를 보셔야겠지만 내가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엄청난 기회가 생길 비아파트, 그 중에서도 특히 용산 한강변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 진행될 수 있는 빌라 그리고 마용성광 지역 중에서 정말 실투 1억이 안 되는 금액으로 신축 주거용 오피스텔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저희 회사로 편하게 전화 주고요. 또 특강 시간에 직접 만나 뵙고 같이 공부하시고 정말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는 시간 갖겠습니다. 네, 이제 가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몸 관리 잘 하시고요. 돈보다 소중한 건 뭐다? 건강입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 하시는 사업 잘 되시길 바라시면서 금리인하 시대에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투자 같이 할 수 있는 시간 갖겠습니다. 감사합니다.